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자, 이제 설날이 껴져 있는 2월달이 됐죠. 그래서 이제야 진짜 비로소 갑진년 정용의 기운이 드는 2024년의 시작이 비로소 정말로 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1월달 1월 1일을 기점으로 왜 새해 다짐이나 각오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금연, 금주, 다이어트, 운동 막 이런 각오들을 세우셨다가 작심삼일로 도루묵이 되셨던 분들도 <laughs> 있으실 것 같은데, 자, 음력 1월 1일도 이제 새로운 시작이니까 다시 한번 또 마음을 다잡으셔가지고 새로운 각오로 시작해보시는 2월 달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이 참 고민이 많았던 2023년이셨을 것 같은데, 댓글들을 제가 한번 1월달 운세 올리고 나서 댓글들을 읽어보니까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더라고요. 사람들, 관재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힘이 들었던 2023년이었다. 저의 관재는 풀리나요? 이런 분들 너무 많더라고요. 진짜 사람들 때문에 힘든 게 요새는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이제 딱 오반기를 2월 달을 받으려고 딱 잡았는데 뭐가 보이냐면 물꼬는 텄대요. 돼지띠 분들이 물꼬가 터졌다 그러긴 하는데 아직 배저을 만큼의 물꼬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아직까지 희미하게 물꼬가 터졌다고 해서 옛날처럼 가뭄이 해소가 되고 막 큰 물줄기가 터지고 그래서 대박이 터진다 이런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내가 하고 있는 것들, 내가 계획하고 있는 것들에 물꼬를 텄다는 건 이제야 방향성을 좀 잡혀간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다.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걸 굉장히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저한테 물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점사는 진짜 많이 보세요. 왜냐하면 자영업 장사라는 게 기복이 엄청 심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 회사 근처거든요. 저의 그 신당 자체가 마포역이 회사가 밀집해 있잖아요. 그래서 회사원들이 소문이 나서 그런지 아니면 광화문이 <laughs> 가까워서 그런지 광화문에 계시는 공무원, 공무직에 계시는 분들이나 요 근처 회사 다니시는 분들 엄청 오시는데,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고민이 그거예요. 진짜 요번에 맡은 프로젝트 잘 돼서 승진의 운이 있을지, 내가 하고 맡은 일들이 좀 슬슬 풀려나갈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고민하시는데, 갈피를 잡았고 물꼬가 터졌다 이런 얘기들은 이제야 좀 방향성을 잡는다는 얘기예요. 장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해야지 손님들이 오는지 알겠다. 새로운 단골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시기랍니다. 2월 달이 설날 대목이기도 하고 어떤 인연에서 나한테 좋은 소문을 내줄 수 있는 손님이 오는 거는 모르는 거예요. 많은 손님들을 맞이하시겠지만 지치시겠지만 한 분 한 분 맞이하실 때마다 좋은 마음으로 말씀도 많이 걸어보시고 친해지기 위해서 좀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돼지띠 분들이 그런 건 굉장히 잘하거든요. 어떤 걸 잘하시냐면 정말 너무 죄송한데 너무 핵심을 콕 찔러서 너무 죄송한데 나한테 도움되는 사람한테 굉장히 잘해요. 내 사람이니까. <laughs> 나한테 도움되는 내 사람한테 너무 잘하는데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아, 나도 좀 이렇게 좀 멀리 하시는 경향이 조금 있긴 해요. 나한테 도움이 지금 당장은 안 될지언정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말이라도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말이라도 좀 한마디 더 잘 해보시고 오가는 손님한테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얘기도 해보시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너무 척지지 마시고 그냥 좋게 좋게 한번 시작을 잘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변화가 있는 2월 달이래요. 우리 돼지띠 분들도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시고 결심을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은 것 같고 또 3월 달에 있는 관재가 있다면 2월 달에 준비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는 좀 스트레스를 받겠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뭔가 3월 달에 관재뿐만이 아니어도 결정하셔야 되는 일들이 있다면 내가 뭐 전세 계약을 다시 해야 된다든지 어떤 큰 계약을 앞둔다든지 회사에서 3월 달에 무슨 큰 승진 시험이 있다든지 이러면 2월 달, 이번 2월달 한 달 정도는 굉장히 큰 스트레스가 있을 수가 있대요. 그 준비를 하시느라 그런 거니까 좀 더 큰 도약을 하기 위해서 내가 꼭 거쳐야 되는 일이니까 2월 달에는 좀 스트레스를 받으시더라도 집중적으로 하셔야지 관재도 이기고 내가 승진 시험에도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고 취업에도 좋은 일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2023년도에 일자리를 많이 잃었어요. 저는 좀 무서운 게 AI 시대가 오잖아요. 그래서 게임업계 종사하시는 분들은 그게 엄청 큰 타격으로 오나 봐요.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뭔가 직업을 컴퓨터로 하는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 AI가 대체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대요. 그래서 좀 일자리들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은데 뜻하지 않게 내 운기와 다르게 2023년도에 갑작스럽게 직업을 잃게 되신 분들은 2월을 기점으로 좋은 일자리가 눈에 보일 거래요. 2월 달에 연봉도 괜찮고 내가 하는 일도 나랑 적성에 맞을 것 같은 일자리들이 많이 보인다고 하니까 직업 잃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호재다. 그쵸? 근데 직업 잃으신 분들한테는 호재겠지만 계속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나 같은 자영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엄청 큰 고비예요. 2월 달이. 아직까지는 내 마음에 변심이 있어요. 확실한 건 내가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강해요. 이제 그만하고 싶어. 이 일 자체가 너무 싫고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직업이다. 그래서 다른 걸 꾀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지금 당장 일자리가 있으신 분들한테 좋은 일자리는 안 보이지만 2023년도 작년에 일자리를 잃으신 분들한테는 좋은 직업의 운기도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 2월달이 굉장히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2024년도 홍수막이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2024년도가 시작되는 2월 설 지나고 나서 정월 3일, 5일, 7일, 9일, 11일 이렇게 5회차로 홍수막이를 접수를 받고 있는데요. 한 달 한 달 들어오는 악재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손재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뭐 아픔이 있을 수가 있고 상문이 있을 수가 있고 안 좋은 액운들을 좀 떨쳐내고자 하는 1년 홍수막이, 방패막이라고도 하는 행사를 진행을 할 건데 정월 3일, 5일, 7일, 9일, 11일 동안 5차에 한해서 접수를 받고 있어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접수하시면 되고요. 1년의 홍수를 잘 막으셔서 여러분들께 올 2024년 청룡의 갑진년이 값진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1월달 운세 중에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 추첨해서 5반기 한번 뽑아봐 드릴게요. 아이디가 플라워 710129 71년 1월 21생입니다. 아이디는 0129인데 71년 1월 21일 2019년 11월 7일 갈비집 오픈. 두 달 정말 대박. 근데 코로나가 덮침. 너무 힘들었는데 5년 하고 2023년 12월 말로 정리했습니다. 올해부터는 고생 끝에 낙이 있다고 바라보고 싶습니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겠다. 71년 신해생이시면 사실은 새로운 직장 가지시기가 어려운 나이시인데 뭔가 모르게 이분은 다시 자영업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정월 20하루면 남 밑에서 일하실 수는 없는 팔자기 때문에 어쨌든 우두머리가 되셔야 되는 분이고 수완은 좋으세요. 근데 운기가, 내 운기는 좋았으나 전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다 장사 문 닫고 폐업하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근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다들 그때 어떻게 버티셨냐면 다음 달은 좋아지겠지, 다음 달은 좋아지겠지 하면서 버틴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이분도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텐데 71년 1월 20하루면 올해 새로운 시작 귀인 만나서 새로운 사업 도모한대요. 그래서 새로운 시작하실 때는 저한테 한번 오셔서 어떤 직업군, 내가 뭐 어떤 자영업을 시작할 적에 제가 다른 때에서는 그 얘기 해드렸었어요. 어떤 고깃집을 하시는 분인데 고기도 많은 종류가 있잖아요. 돼지를 팔지, 닭을 팔지, 오리를 팔지, 소를 팔지 모르잖아요. 그걸 잘 맞췄을 때, 나의 운기가 또 맞았을 때 큰 돈 벌어요, 진짜. 근데 이분은 정말 그러네요. 5년 고생하셨잖아요. 이제부터는 빛이 보여요. 그래서 올해 새로운 시작하실 때는 조금 알아보시고 하시면 금전의 재수 보신대요. 이분이 수완이 없으신 분은 아니에요. 장사도 잘 하시고 터도 좀 잘 보시는 분 같고 이 기운 자체가 올해 새로운 시작 운기가 다시 도니까 좋은 터를 만날 수 있는 기운도 있어요. 그래서 장사 자리 여기저기 둘러보시겠지만 좋은 자리 한 두세 개 보시고 나서 저한테 상담해 보시면 좋은 달, 오픈하면 좋은 날, 그리고 좋은 어떤 좋은 업종, 나랑 잘 맞는 업종까지도 좀 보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5년 고생하셨잖아요. 다시 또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이분은 특히나 한번 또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돼지띠 분들이 참 이렇게 고생이 많았어요. 여러분들도 다 자기 사주팔자에 따라서 다들 힘든 일이 계셨겠지만 2월달 청룡의 기운이 굉장히 좋아요. 다른 분들은 돼지하고 용하고 안 맞아서 용의 해에는 돼지가 조금 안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되게 다르게 보였어요. 2월, 3월 이렇게 지나가가만 보면 여러분들이 아 진짜 좋네, 나 좀 풀리고 있네, 그리고 내가 새로운 도약을 했을 때, 새로운 관계를 맺고 새로운 인연과 어떤 합작을 했을 때 좋은 일들이 있다라는 걸 본인들이 느끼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물꼬가 터졌다고 제가 첫 공수가 그랬잖아요. 물꼬가 터졌어요. 점점 점점 물을 더 키우기 위해서는 나의 노력도 분명히 중요하고요. 나의 운기 타는 흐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년 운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의 노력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설날을 기점으로 청룡의 기운이 여러분께도 큰 복을 가져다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에요. 본인의 음력 생년월일과 또 성함을 밝히시기 싫으신 분들은 어디 최씨, 뭐 어디 김씨 이런 거 밝혀주시면 돼요. 그래서 성씨와 또 2024년 갑진년에 본인이 궁금하신 점 한 가지만 딱 사연 적어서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다음 달에 오반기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